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윤동욱 대리입니다. 자, 저희 BMW 전기차 요즘 굉장히 잘 팔리고 있어요. 사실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차량들 대기도 많고, 특히 i5나 iX1, iX4도 지금 재고 없이 전부 다 계약하면 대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전기차가 잘 팔리는 상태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었어요. 오늘은 i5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 전기차 보조금은 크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눠집니다. 보조금 100%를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50%, 아니면 아예 못 받는 차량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요. 기준은 차량 금액이 기준입니다. 5,300만 원 이하에는 이제 100%를 지원받게 되고요. 5,300에서 8,500만 원 사이의 차값은 50%만, 8,500 이상의 차량은 보조금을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i5 eDrive 40 M 스포츠, i5가 제일 많이 팔리는 모델이죠. 이 차량은 보조금이 될까요? 안 될까요? 정답은 됩니다입니다. 사실 이번 연도 들어와서 i5는 계속해서 보조금을 받을 수 없는 차량으로 분류가 되었는데, 저희 10월 달에 i5 베이스 SE라는 모델이 출시를 했습니다. 차량 금액이 8,490만 원짜리 차량인데, 사실 실제로 판매가 되거나 막 원활하게 막 수급이 되거나 그런 모델은 아니에요. 자, 옵션 사항도 많이 빠져 있습니다. 인터랙션 바도 빠져 있고, 반자율 주행 기능도 프로페셔널이 아닌 플러스가 적용되어 있고요. 스피커도 기본 하만카돈 스피커가 아니라 이제 베이스 스피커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다 기본으로 해놓고 차값만 딱 싸게 해놨는데 차값이 8,490만 원이에요. 자, 하지만 저희 i5 M 스포츠 모델은 9,570만 원이죠. 내가 실제로 구매하려는 건 M 스포츠 모델인데 8,500만 원이 넘고 이 차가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냐? 요거는 저희 기본 모델을 보시면 됩니다. 베이스 SE 모델이 나오면서 8,500만 원 이하의 차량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M 스포츠 모델로 인해서 차량 금액이 상승한 건 옵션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보조금은 기본 차값만 지키면 돼요. 여기에서 추가되는 옵션 사항은 사실 차값을 초과하더라도 보조금 혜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i5 eDrive 베이스 SE가 출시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i5 M 스포츠 모델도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된 거죠. 일단은 출시된 건 10월 달에 출시를 했는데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것 같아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i5 eDrive 40 M 스포츠 모델 보조금은 얼마냐? 성남시 기준으로 300만 원이 나옵니다. 서울시 기준으로는 200만 원 초반대가 나오고요. 각 경기도나 수도권 지역 내에서는 보통 200만 원 후반대로 보조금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i5 차값도 비싼데 보조금 혜택은 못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보조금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 아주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동시에 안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전기차 보조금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서울시, 환경부, 그리고 기타 경기권에 있는 웬만한 지역들은 거의 다 종료가 된 상태고요. 남아있는 거는 성남시가 조금 많이 남아있고요. 뭐 안양시라든지 동두천 이런 경기권에서 일부 지역들이 남아있고 강원이나 경남 이런 지역에서도 꽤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아쉬운 거는 이제 수도권 지역의 보조금들이 거의 다 끝난 상태여서 사실 내년을 바라봐야 하는 상태인데요. i5 현재 보조금이 없어서 그런지 재고가 조금씩 늘기 시작했습니다. 재고가 남아있을 때는 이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고객님들만 이제 출고를 조금 원활하게 진행을 하시겠죠. 여기서 또 참고하실 점, i5 xDrive는 보조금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xDrive는 결국에는 듀얼 모터가 들어가는데 출력도 다르고요, 전비도 달라요. 애초에 같은 i5지만 다른 차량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i5 xDrive는 보조금이 적용이 안 되고 eDrive 후륜만 보조금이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 제가 띄워드리는 사진은 저희 보조금 남아있는 지역들을 조금 정리해서 올려드렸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고객님들, 또 i5를 구매하실 예정이신 고객님들은 서둘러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가 됐든 보조금을 받아서 출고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니까 이외에 기타 궁금한 점이나 상담을 원하시면 댓글이나 따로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코오롱모터스 윤동욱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